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을 비롯한 부동산 시장에서 큰 손으로 불리며 부동산 매입과 개발에 투입됐던 중국 자본이 다시 빠져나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부동산 변화로 이미 개발한 부동산을 매각하는가 하면 짓던 콘도 건물도 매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소식 김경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계 투자자들이 미국에서 속속 짐을 싸고 있습니다. 엘에이 다운타운의 경우 중국계 자본 십이억 달러가 투입된 콘도와 호텔로 구성된 주상복합단지 프로젝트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오십육 층 콘도는 약 오억 달러, 호텔은 이억 팔천만 달러에 내놓았습니다. 또한 중국계 그룹이 추진 중인 노스 헐리우드 지역 대규모 주상복합단지 개발 사업도 취소가 결정됐습니다. 중국계 투자자인 완다그룹 역시 베버리힐즈의 주상복합단지 개발권을 십이억 달러의 매물로 내놓고 철수 의사를 밝혔습니다. 대규모 투자뿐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도 줄고 있습니다. 이비 파이브 투자 이민으로 오십만 달러 이상 주택 구매나 직원 열 명 이상 기업의 투자로 유입된 중국 투자금 역시 지난 삼 년간 이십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자본이 미국을 떠나는 이유는 엘에이 지역 부동산 가격 상승에 따른 것으로 투자 대비 수익이 줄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 년간 엘에이 다운타운 콘도 유닛은 삼만 개에 달해 과잉 공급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근데 한인타운에는 저거 지금 이제 문제가 여기 너무 oversupply 돼서 이 대형 아파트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현재는. 약간 고가 주택들은 약간 꺾였어요. 그리고 한 오월 말부터 본격적으로 주택 마켓이 이렇게 됐어요. 약간 내려앉은. 지금 보면은 왜 저번 달 그 팔린 게 주택이 한, 한 칠 퍼센트 이상 off 됐죠. 팔 퍼센트인가 off 됐어요. 지금 전달에 비해서.
여기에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장기화 조짐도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해외 부동산 투자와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해 국영은행의 투자자금 제공 금지령이 발령됐고 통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해외 투자 통제와 부동산 시장의 변화로 중국계 투자자들은 개발된 부동산을 매각하고 개발 중인 콘도 건물도 매물로 내놓고 있습니다. KBS News 김경일입니다.